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이호준입니다. 지난 십일월 삼일, 지난 십일월 삼일 일산 오마중학교의 오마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이 삼 대 사로 종료되면서 육 반의 우승으로 칠 개월간의 오마 챔피언스리그가 막을 내렸습니다. 결승전 경기답게 역전에 재역전을 거치며 선수들은 짜릿한 경기를 보여주었고, 우승팀인 육 반은 우승 포상으로 우승컵을 한 달간 반에 전시할 수 있으며 상금 십만 원이 주어졌습니다. 뒤이어 준우승팀인 오 반이 팔만 원, 공동 삼 위는 육만 원, 본선 진출팀은 사만 원이 주어졌습니다. 그 외에 득점왕, 결승전 엠브이피, 골키퍼의 야신상에는 각각 오만 원씩이 주어졌습니다. 야신상과 결승전 엠브이피는 각 반 주장들의 의견을 종합하여 선정하기로 하였지만 운동장에서 주장과 함께 여러 선수들이 모여 같이 선정하였습니다. 이번 경기 득점왕은 십삼 득점한 조용환 선수가 수상하였으며 자신의 반을 우승으로 이끈 조민영 선수가 결승전 엠브이피를 수상하였고, 야신상은 멋진 선방을 많이 보여준 이성재 선수가 수상하였습니다. 이 오마 챔피언스 리그는 일 년에 한 번 진행되어 내년에도 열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